안녕하세요. 다양한 도수 수경을 판매하고 있는 부산 윙크안경입니다. 오늘은 후그 실리콘 밴드 교체를 하거나 분리했을 때 조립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밴드가 완전 분리를 하게 되면 이렇게 세 개로 날라지게 됩니다. 자, 가장 쉽게 끼울 수 있는 방법은 뒷부분에서 위로 살짝 이렇게 꽂으시면 제일 좋습니다. 물론 이걸 반대로 위에서 밑으로 꼽는다고 해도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쉽게 작업하기 위해서 밑에서 위로 꽂게 됩니다. 자, 한쪽을 꽂게 되고, 자, 영어 글자가 어느 방향에 있는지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오른쪽 왼쪽 도수가 다른 분들은 착용을 할 때 이 영어 밴드 위아래 높이로 가지고 판단을 하게 되면 좌우 구분이 쉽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도 역시 꽂게 됩니다. 꽂고 당겨줍니다. 적당한 간격을 잡은 상태에서 밴드를 꼽을 때는 처음 밑에서부터 한 칸 올려줍니다. 자, 이 구멍이 지금 홀이 3개가 보이시죠? 자, 첫 번째 구멍을 홀을 꽂고, 자, 이 정도 한 7, 8cm 정도로 꽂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밴드를 내려줍니다. 자, 다시 내리게 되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위로 올려주게 됩니다. 자, 올렸죠? 자, 여기 남는 거는 당기게 되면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죠? 이렇게 꼽으면 쉽게 안 꼽힙니다. 사선으로 돌려서 밴드가 잘 늘어나기 때문에 밑으로 살짝 넣으면 이 정도 밴드가 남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착용했을 때 한 5cm 정도, 이 정도 길이가 남으면 보통 대부분의 머리 사이즈에 맞게 됩니다. 평균 사이즈에. 자, 반대쪽도 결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밑에서 위로 꽂고, 자, 당깁니다. 당기고, 자, 다시 밑으로 꼽은 상태에서 당기게 됩니다. 당기고 밑에서 다시 위로 올려주게 됩니다. 자, 당긴 상태에서 내린 상태고, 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홈 사이로, 홀 사이로 살짝 꼽아서 비틀듯이 넣어서 당기면 이렇게 쉽게 쏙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잡으시고 다시 위아래를 잡아야 되니까 잡고 가장 평평하게 당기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쉽게 결착이 가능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다양한 도수 수경을 판매하고 있는 윙크 안경입니다. 감사합니다.